화교들이 상속세를 안 낸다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상속세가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부자가 삼 대를 못 가요.
반토막 반토막 나니까.
예, 그러니까 삼 대를 못 가는데 화교들은 그래서 상속세 개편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지금 민주당에서 안 했잖아요. 근데 상속세가 얘네들이 안 내다 보니까, 근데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. 근데 그 상속세가 비거주자 같은 경우는 안 내는 게 맞더라고요. 아까 그 거주자 비거주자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거주자는 우리나라도 상속, 외국인이라도 상속세 내는 게 맞는데 비거주자는 상속세를 안 내는 게 맞더라고요. 찾아보니까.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그러면 어, 아까 그 거주자 비거주자 조건이 뭐였냐면 백팔십삼 일이었잖아요.
네.
비거주자를 만들면 상속세를 안 내는 거야. 그러면 백팔십삼 일 안, 안 하고 백팔십이 일만 사는 거지, 우리나라에서. 그러면 거주자가 아니라 비거주자잖아요. 그럼 상속세 안 내는 거야.
그러면 비과세 받을 때만 거주자를 하는 거예요?
그렇지.
아, 새끼 천재네?
와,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, 그렇지.
그러니까 넣었다 뺐다 하는 거지.
예, 예, 예.
이거 맞춰, 내 상황에 맞게.
그럼 상속세 안 내는 거예요. 상속세 증여세 안 내는 거예요. 찾아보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세무사님들이 있으면 한번 찾아서 좀 올려주세요. 제가 틀리, 틀리거나 놓칠 수도 있는.